네, 안녕하세요. 쌤파파의 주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3월 17일 수요일이고요. 우리가 아니라 어제 제가 관심 종목을 못 올렸습니다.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목소리도 잠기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이제 관심 종목을 못 뽑았으니까 복귀 영상은 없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내일의 관심 종목 영상을 기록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나온 특징 섹터를 간략하게 한번 크게 구성해 보겠습니다. 나파모스타드 관련, 원자력 발전, 사료, 수산, 화폐 이렇게 크게 5개의 방향으로 섹터를 구성해 봤고요. 오늘 또 이렇게 관심 종목 편입이 많이 된 종목들 중에서 사료 관련주들이 더러 있습니다. 곡물 가격에 대한 인상, 해상 운임에 대한 인상, 상승분에 따른 그런 이슈가 정리가 되면서 사료 가격도 상승할 거라는 그런 전망세가 나왔습니다. 그에 따른 그 종목들이 우성사료, 그죠? 현대사료, 한일사료, 팜스토리 이런 종목들이 있었고요. 상당히 강했습니다. 사료 섹터가. 두 번째, 나파모스타드 관련된 코로나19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종근당, 종근당 바이오, 종근당 홀딩스, 그죠? 코로나19 치료제 조건부 허가에 대한 그런 이슈가 정리가 되면서 그런 승인 기대감 때문에 또 큰 상승분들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온 섹터들 중에서도 또 강했던 테마들을 한번 설명을 드려봤고요. 종목들을 아주 빠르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성사료 등락률 30%, 거래대금은 2,596억입니다. 상단선을 4,290원, 하단선을 4,030원 부분에서 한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습니다. 이 상단선에서 또 하단선에서 나는 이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 또 여기서도 매수하고 주가가 더 밀려서 또 여기서도 매수하고, 이만큼의 7, 8% 구간의 이격이 난 너무 부담스럽다. 그렇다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상단선과 중간선에서 상단선 매수, 중간선 매수를 통해서 또 상단선, 중간선, 평단가를 가운데서 만들고 지지와 또 저항 근거 하에서 또 이제 주가의 어떤 흐름 안에서 한번 수익을 한번 노려보자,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격이 크다면은 중간선 반을 뚝 자르세요. 반을 쭉 자르셔가지고 중간선에서도 상단선과 하단선이 아닌 상단선과 중간선에서도 분명히 지지와 저항의 원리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또 이런 중간선에서도 지지받는 모습들이 나오죠. 저항과 지지. 네, 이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성사료 정리해 봤고요. 저장할게요. 다음 종목 아이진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코로나19 백신 관련주죠. 그런 백신 개발 기대감 속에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등락률 29.97%, 상한가 종목 거래대금은 1,061억입니다. 상단선을 17,550원, 하단선은 16,500원 부근에서 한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고요. 자, 이렇게. 자, 분봉 차트 넘어와서 상단선에서 저항과, 그죠? 돌파 후 지지, 하단선에서 저항과 돌파 후 지지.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과 하단선, 또 중간선에서도 이렇게 저항과 지지받는 모습들이 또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17,550원, 16,500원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할게요. 또 저장. 다음 종목 솔본. 자, 이 종목도 22.93% 등락률에 거래대금은 1,372억입니다. 상단선을 8,630원, 하단선을 8,210원 부근에서 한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봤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하단선 밑에서 이렇게 저항, 주가의 저항의 자리들, 또 돌파 후 하단선 지지받고 상단선에 대해서 또 강한 저항의 자리들, 그죠? 그 상단선을 돌파를 하는 강한 거래량을 동반해야만 하는 이런 돌파할 수 있는 자리들, 이런 것들을 근거로 해서 한번 8,630원, 8,210원 부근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다음은 데브시스터즈. 자, 이 종목이 또 나왔네요. 이 종목을 제가 옛날에 여기서도 매매를 해봤고요. 그죠? 여기서 매매를 했어요. 그리고 또 여기서도 매매를 했고요. 여기서 매매를 하신 다음에 저는 아주 약수익으로 수익을 확정을 했었고요. 또 저랑 이제 아주 가까우신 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을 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등락률이 아니라 수익 구간이 지금 97% 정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확인을 했어요. 오늘 저한테 이제 계좌를 보내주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예. <laughs> 정말 축하드리고요. <laughs> 매우 잘하셨습니다. 예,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제가 뭐라 할 말씀이 없습니다. 상단선을, 이 종목이 그 종목이에요. 게임 관련 쿠키런, 그죠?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유명한 게임이죠. 킹덤 매출 지속성 확보라는 이슈가 정리가 되면서 관심 종목으로 편입을 시켜봤고요. 상단선 73,000원, 하단선 69,400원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69,400원.
저장. 여기서 이제 매매를 했다가 여기까지 오니까 참 매매하기가 싫죠, 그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단선 이런 강한 저항의 자리들이 보이고 있고요. 분봉 차트 잠깐 보시면 상단선 역시 돌파 직전에 이런 저항의 자리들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상단선 73,000원, 하단선 69,400원 부분에서 한번 분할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예, 마지막으로 현대사료라는 종목을 뽑아봤습니다. 이 현대사료도 이제 곡물 사료 관련주 테마에서 편입시킨 종목이고요. 곡물 가격과 그리고 또 해상 운임에 대한 상승분에 따라서 사료 가격 역시 상승할 거라는 전망세가 나오면서 전망이 아니라 사료 가격도 이제 이렇게 되면은 뭐 상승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관심 종목을 편입을 시켜봤고요. 등락률 18.88%, 거래대금은 900억입니다. 상단선을 16,300원, 하단선 15,650원. 자, 그래서 상단선, 하단선을 찾아봤고요. 상단선 돌파 후 지지받는 모습들, 저항과 지지받는 모습들. 하단선에서 이렇게 뭐 상승 부양이가 걸렸네요. 그죠? 요 빈 공간, 그 구간 안에서 또 지지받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단선 바로 위에서. 자, 이렇게 해서 16,300원 또 15,650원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지를 찾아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마무리하고요. 제가 어제 말없이 <laughs> 또 이렇게 영상을, 그래도 많은 분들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꼬박꼬박 제 영상을 챙겨 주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십니다. 예, 많이 계신데 뭐 항상 그분들께 감사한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또 미리 이제 커뮤니티 <laughs> 아이템을 적극 활용해서 새벽에 이렇게 좀 괜히 알림 설정이 계신 분들도 계셨을 텐데 너무 이렇게 늦은 시간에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빠르게 한번 쉬는 날 일정이 있거나 밤에 그럴 때는 꼭 커뮤니티 공지로 해가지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너무 죄송했고요. 일교차가 상당히 큽니다. 감기들 건강 유의하시고 내일도 즐거운 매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